철진아. 철진아.
미안해 형.
뭐가?
내가 돈 써서 군대 안 간다고 강짜 부린 거.
네가 왜 그런 생각하는 줄 알아.
나 그냥 속상해서 한 말이지 그 말 진심 아니야. 나 군대 갈 거야. 오라는데 가야지 뭐 나 같으면 별수 있냐. 내가 군대 안 가면 형 출세에도 안 좋고. 군대 갈 거야. 근데
재수 씨랑 애기 두고 가는 게 많이 걸리지?
솔직히 그래. 우리 짱돌이 너무 이쁘지 않냐?
짱돌이?
아, 돌처럼 단단하게 생겼잖아 그놈이.
너 많이 닮았어. 그래서 많이 이뻐.
눈에 넣어도 안 아프겠지?
그래.
아, 그놈이 기어다니고 뛰어다니고 엄마 아빠 소리하고 그런 걸 옆에 있으면서 다 지켜봐야 되는데 내가 그냥 군대 가버리면 그걸 못 보잖아. 내가 그래서 너무 속상해. 형, 우리 연실이 바람나진 않겠지?
임마, 너한테 그렇게 자신이 없냐?
아니, 아니 난 자신 있는데 아 연실이 고깃집에 가 요즘에 너무 이뻐져가지고. 아,
할머니, 엄마, 아버지, 그리고 사돈 어른들까지 주변에 든든한 감시자들이 있는데 뭘 걱정해. 임마, 너나 딴 생각 말어, 너나.
아유, 난 딴 생각 절대 안 해. 애기 아버지인데 그러면 돼?
하, 자, 이제 가자.
아, 형, 형 잠깐만. 저기 민주 씨 연락해 봤어?
실은 어제 봤어.
봤어? 아니 어떻게?
선 보러 갔다가 우연히.
민주 씨가 뭐래?
철진아,
어, 말해봐.
나 아직 민주 사랑하는 것 같아.
잊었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 아니었나 봐.
민주 씨 만나서도 그렇게 얘기했어?
아니, 못했어. 엄마가 자꾸 갈려서. 그리고 이제 뭐 군대 갈 건데 그럼 또 헤어질 테고. 철진아, 형 아무래도 평생 이렇게 총각처럼 혼자 살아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안 되지. 결혼 안 하면 애기도 안 생길 텐데. 형, 이 결혼은 몰라도 애기는 낳아봐야 돼. 어? 애기 얼마나 이쁜데.
마음은 민주한테 있고 몸은 딴 여자랑? 그럴 순 없잖냐. 안 그래? 가자. 좋았습니다.
어, 철진이는?
응, 철진이.
저 일 때문에 이태원 갔어요.
어.
노는 날인데?
아, 걔가 반장이잖아. 당신 저 반장이란 자리가 얼마나 책임감 있는 자리인지 당신 모르지? 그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공사가 다 잘 되게 모두 다 감독하는 자리가 반장 자리야. 반장은 노는 날도 없어. 그래서 그 자리가 그렇게 힘든 자리지.
아이고, 야, 아이고, 우리 철진이 자리가 그런 자리였어요? 아이고, 나는 몰랐네. 그냥 맨날 그냥 작업복이나 입고 나가니까는 그냥 막일 하는구나 싶었지.
아이고, 엄마라는 사람이 저렇게 자식이 하는 일에 대해서 무관심하니. 응?
그래서 아버지, 오늘 하루라도 좀 쉬세요. 응? 제, 몇 도 제가 드릴게요.
응? 그럴래?
예.
그러지 않아 그냥 목욕하고 싶어서 몸이 근질근질하던 참인데.
아이고, 일 마저 하고 못 간 거지.
당신은 어떻게 조금이라도 내가 노는 꼴을 못 봐.
조금만 조금만 그렇게 놀다가 또 저처럼 또 논다니 병 도질까봐 그래요.
걱정하지 마라. 이젠 돈 주고 놀라고 그래도 놀 힘도 없어. 공사판에다 다 썼어.
못 간 다녀오세요.
아, 진즉에 그렇게 순순히 나오면 웃으면서 그러면 얼마나 좋아. <laughs> 나 다녀와.
예.
예, 다녀올게요. 다녀오세요.
에.
아버지가 요즘은 엄마한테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두 분이 참 좋아 보이셔서 저도 좋아요, 엄마.
내가 니들하고 약속했잖아. 네 아버지랑 잘 살 거라고. 아이고 참, 어떻게 철진이는 군대 간다고 하디?
아, 그럼요. 아까 제가 좀 속상해서 그런 말을 했지 진심은 아니었대요.
아유 참 다행이다. 아유 나는 또 혹시나 그냥 나쁜 마음을 먹으면 어떡하냐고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아유 그래. 아유 내 아들인데 바른 심성이 어디 가려고.
<laughs>
이게 누구야?
아, 아, 누구긴 누구예요. 해방촌 불도저 장철진이지. 아, 아, 진짜로 우리 애기를 안 봐서 그런데 걔는 완전 천사야, 천사. 내가 딱 짱돌이 보고 있으면 야, 내가 얘를 어떻게 낳나 믿기지가 않을 지경이라니까.
축하해.
<laughs> 아, thank you.
어른들이 무척 좋아하셨겠다.
아주 난리가 났지 뭐. 그냥 서로 개 보려고 그냥 물고 뜯고 아주 쌈날 지경이라니까.
넌 참 하나도 안 변했다.
아이, 아이, 뭐 그쪽도 좀 더 이뻐진 거 빼곤 별로 안 변한 것 같은데요, 뭐. 저 형수. 아이, 왜요? 우리 형수 맞잖아요. 에? 아니라고요?
전엔 그 말 참 듣기 좋았는데 지금 멋쩍다. 그렇게 부르지 마.
<laughs> 아이, 아 그럼 뭐라 불러요? 뭐 예전처럼 빠다?
나쁘진 않은데?
<laughs> 저기 우리 형이요. 아직 형수 못 잊은 거 알아요?
그 얘기라면 하지 말자. 철진아.
우리 형 형수 아니면 그냥 총각 귀신으로 늙어 죽는데요. 형수도 우리 형 아니면 처녀 귀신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내 말이 맞죠?
그래, 마음 잘 먹었다. 어, 기왕 가는 거 좋은 마음으로 가. 응?
아, 군대는 어떻게 좋은 마음으로 가. 그냥 가는 거지. 암튼 내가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 돈 주고 백 사가지고 군대 안 간 애들 내가 죄다 찾아가지고 내가 복수할 거야. 두고 봐, 진짜로 내가 진짜 그렇게 할 테니까 할머니.
그래, 너 그때 그렇게 복수하러 다닐 때 할머니도 같이 다니자. 그럼 내가 도와주마.
진짜? 야, 약속해.
응? 그래, 약속하자.
응.
할머니, 우리 신랑 되게 멋있죠?
아이고 그래, 너희 신랑 아주 오지게 멋있다.
응, 응, 응. 에휴, 시원해.
<laughs> 참, 저기 엄마랑 아버지는?
응, 어머님은 저녁 준비하시고 아버님은 목욕 가서 아직 안 오시네.
야, 너 빨리 그럼 나가가지고 엄마 도와가지고 밥해.
어, 그게 나도 그러고 싶은데.
아니, 내가 그러지 말라 그랬어. 아직 몸 함부로 움직이면은 안 돼.
철진아, 상 좀 들여가.
왜?
네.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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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내가 나갈게.
왜? 내가 나갔다 올게.
아니야, 내가 엄마랑 할 얘기도 있어서 그래. 어, 여기 짱돌이나 봐.
응, 응?
잘 받아.
그래, 그럴라 그럼.
조심해.
아이, 아이, 아이.
어.
아이고, 참. 응, 응.
애기 떨어뜨리지 마.
응, 응. 아이고, 저것도 애비라고 참. 아유, 언니는 엄청 실이 챙겨요. <laughs> 아유, 참.
아주머니, 애기 안기 힘드시죠? 제가 볼게요.
아니에요. 제가 볼게요.
아유, 그래. 너도 얼른 결혼해서 언니 낳아야 할 텐데.
얘가 왜 이래?
응? 아니, 왜 또 저 큰 소리가 나는 거야?
아이고, 엄마 좀 조용히 좀 해.
아니 내가 지금 조용하게 됐어? 아니 너 왜 시키지도 않는 짓을 해? 아니 네가 뭔데 민주를 만나 왜? 네가 뭔데?
아이고, 좀 조용히 좀 하라니까.
아이고 나원 정말 장가 갔다 그냥 오냐 오냐 대접해주니까 난 야, 야 분수를 몰라. 야 네가 뭐 하는데 저기 민주를 만나? 네 형도 가면 돼. 네가 뭐, 하, 뭐 하는데 만나?
아, 형이 뭘 가만히 있게 뭘 가만히 있어. 형 벌써 민주 씨 만났어.
뭐 뭐 뭐 뭐?
내가 장담하는데 형 민주 씨 못 잊어. 아직도 그냥 둘이 아직 사랑하고 있다고.
너 너 너 저 밥상 들 필요도 없어. 나가 나가.
아유, 엄마. 형 그냥 저대로 그냥 총각 귀신으로 그냥 늙어 죽일 거요?
안 나가. 이 꼴보기 싫어 그냥 나가.
아유, 엄마 그러지 말고 좀 내 얘기 좀 좀 들어봐봐 좀.
아이고 아이고 이 녀석이 왜 이렇게 힘으로 엄마한테 지랄이야. 이거 놔.
아이고, 아이 송여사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좀. 아이.
아유 좀 놔라. 이 녀, 아이 꼴보기 싫어. 아, 나가 이놈아 나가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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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아니, 너 밥 안 주고 뭐하냐?
아 예, 저, 아 저 지금 막 저 가지고 들어가려고요.
할머니.
이, 이, 너, 너도 한마디만 더 해, 넌.
할머니. 저 민주 씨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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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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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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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그만해.
이게.
철진이, 너는 상 들고 가라.
예.
애미 밥 가지고 들어오고.
예, 저 어머니, 저기, 저 석진이한테는요, 민주 얘기 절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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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방에 들어가 계세요. 어머니, 석진이한테는 저 민주 얘기 절대로 하지 마.
예, 나 시장 온다. 밥 먹자.
음. 야, 이거 국맛 좋다. 아니, 늦봄인데도 이게 냉이가 뻑시지 않고 아주 연하네. 응? 아.
석진이 만났니?
잠깐이요.
둘이 무슨 얘기 나눴는지 물어봐도 돼?
별 얘기 안 했어요. 너는 잘 있니? 난 잘 있었다. 그런 얘기죠 뭐.
석진이는 아직 널 못 잊은 것 같더라.
그래서 빨리 떠나려고 해요. 아무래도 서울 괜히 온 것 같아요. 걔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 서로 마음만 불편하게.
아니, 석진이가 너 불편하대?
그건 아니고요. 내가 그래요. 아저씨, 나 정말 속상하다. 지금 걔 보면 아무렇지도 않을 줄 알았는데 막상 석진이 만나고 얼굴 보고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 나 빨리 늙었으면 좋겠어요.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늙으면 지나간 일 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빨리, 정말 빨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엄마, 형 정말 총각으로 늙혀 죽일 셈이야? 정말 그럴라 그래?
석진이 그놈 불쌍하게 생각해라. 젊은 나이에 장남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그저 집안의 온갖 기대 다 짊어지고. 애미야, 부모짜리 그거 벼스러운 거 아니다. 부모라는 이유로 걔 잡지 말어. 석진이도 민지도 이제 마음고생 헐만치 했고. 그렇다 그러면은 이번엔 네가 양보해. 자식이 행복할 수 있다면은 네 욕심 접어. 그게 부모 도리다.
아, 야, 석진아, 너 오늘 좀 엄마 대신 네가 좀 장사 좀 나가라.
엄마 어디 가시게요?
어, 저기 먹을 게 없어서 좀 시장에 좀 가려고.
며칠 불편해하시는 것 같더니 몸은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 야, 할머니 힘드시니까는 종도 네가 흔들고 네 아까도 네가 끌고 그래. 응?
네.
응, 간다.
석진아, 아, 네 엄마 어디 갔어 이렇게 안 보이냐?
저 엄마 시장에 가셨어요.
뭐?
할머니, 오늘 장사는 저랑 나가요.
아니 맨날 며칠을 꿍꿍 앓더니만 배낭간 일어나서 시장에 왜 가?
저 가게가 맞나? 아유, 가게 직접 들어가서 진짜 민주 이모가 하는 건지 마는 건지 확인을 해봐.
이모!
어? 웬일이야?
이모 도시락 싸왔지. 근데 옷 들고 어디 가는 거야?
아니야, 수선집에 갈라 그랬는데 밥 먹고 가자. <laughs> 들어가자.
자.